저곳은 살짝 언덕 자동 썰매를 타고 있습니다. 자동 썰매. 자동 썰매 아주 좋군요. 오, 비켜주세요! <laughs> 자동이야, 자동.
야외 콩고. 자동.
자동.
같이 오빠가 길을 만든대.
오빠가 길을 만들어놨어.
길을 만들 거야.
응. 자동 썰매 스타트! 이야, 자동 썰매 두 대가 내려옵니다. 나무에 부딪혔어. 이야, 오빠가 뒤에서 밀어버렸어. 이야. 한 번 더. 한 번 더. 아주 자동 썰매가 엄청 재밌어요. <laughs> 눈.
난 장식을 만들게. 아빠는 펭귄을 만들어.
<laughs> 이야, 자동 썰매. 예, 다 내려왔군요. 자, 오빠 내려오게 살짝 옆으로 비켜주세요. 슝! 끈이 걸렸어. 기다려. 기다렸다가 해.
아빠 녹았어.
자, 자동 썰매 네 번째. 더 올라가셔야죠, 박채연 씨.
왜 안 던져?
슝! 손이, 그래요.